2026년 대한민국의 바다 위 역사적인 순간이 다가오고 있다. 거대한 항공모함 ROKS 광개토가 첫 번째 공식 출항을 준비하고 있다. 이 초대형 함선은 대한민국 해군의 기술력과 미래 비전을 모두 담은 프로젝트로 수년간의 연구 끝에 완성되었다. 오토가라지 왈콤은 오늘 그 현장을 직접 취재하며 세상이 주목하는 순간을 영상으로 남긴다. 부산의 새벽 바다는 고요했지만 거대한 함체가 떠오르는 순간 그 침묵은 깨졌다. ROKS 광개토의 길이는 300m, 폭은 80m에 달하며 스텔스 구조로 설계되어 있다. 햇살이 함교 위를 비추자 은빛의 금속 표면이 바다 위에서 눈부시게 반짝였다. 수백 명의 엔지니어들이 마지막 점검을 위해 갑판 위를 분주히 움직였다. 오토가라지 왈콤의 카메라는 그들의 손끝에서 만들어지는 미래를 하나하나 포착했다. 전투기 한 대가 엔진을 점검하며 굉음을 냈고 공기가 진동했다. 갑판 위에는 F-35B 전투기와 해상 헬리콥터들이 대기 중이었다. ROKS 광개토의 중심부에는 최신 인공지능 지휘 시스템이 탑재되어 있다. 지휘관은 단 한 번의 명령으로 모든 무기 시스템을 제어할 수 있다. 내부 제어실은 푸른빛의 조명 아래 마치 SF 영화의 한 장면처럼 빛났다. 각종 모니터에는 바다의 지형, 항로, 그리고 실시간 위성 정보가 표시되고 있었다. ROKS 광개토의 함체는 복합탄소 합금으로 제작되어 내구성과 은폐성을 모두 확보했다. 이 함선은 단순한 무기가 아니라 대한민국의 기술력의 결정체다. 함교 위에서 태극기가 바람에 펄럭이며 위엄을 드러냈다. 오토가라지 왈콤팀은 드론을 띄워 함선의 전경을 항공 촬영했다. 영상 속의 광개토는 바다 위의 철의 도시처럼 장엄했다. 부산항 인근에서는 시민들이 멀리서 그 거대한 실루엣을 바라보며 감탄했다. 함선의 측면에는 대한민국 해군이라는 문구가 선명하게 새겨져 있었다. 전투 병사들은 정렬된 자세로 훈련 중이었다. 그들의 표정에는 자부심과 사명감이 가득 담겨 있었다. 엔지니어 박지훈은 광개토는 단순한 함선이 아니라 대한민국의 상징입니다. 라고 말했다. 그는 이어서 모든 시스템이 AI와 클라우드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라고 설명했다. ROKS 광개토는 최대 40대의 전투기를 동시에 운용할 수 있다. 또한 3대의 무인 수중 드론을 제어해 해저 작전도 수행할 수 있다. 함선의 엔진은 하이브리드 추진 시스템으로 소음이 거의 없다. 야간에는 조용히 이동하며 스텔스 작전을 수행할 수 있다.
오토가라지 왈콤은 함선의 후미에서 거대한 추진 장치를 촬영했다. 엔진에서 흰 수증기가 피어오르며 강렬한 생명력을 느끼게 했다. 그 순간 갑판 위에 모든 전등이 점등되며 밤하늘이 환하게 빛났다. 광개토는 바다 위의 도시처럼 그 자체로 하나의 세계였다. 지휘실에서는 레이더 화면이 계속 깜빡이며 데이터를 송수신하고 있었다. 해군 장교들은 긴장된 표정으로 작전 준비에 몰두했다. 함선의 중앙에서는 수송 로봇이 보급품을 자동으로 이동시키고 있었다. 모든 장비는 완벽히 자동화되어 효율적인 운영이 가능했다. 오토가라지 왈콤은 이 모든 과정을 세밀하게 촬영하며 기록했다. ROKS 광개토의 존재는 단지 군사적 의미를 넘어 대한민국의 미래를 상징한다. 부산의 하늘 위로 태양이 지고 붉은 석양이 함체를 비추었다. 그 장면은 한 폭의 그림 같았다. 해군 병사 한 명이 태극기를 바라보며 조용히 경례를 했다. 그의 눈빛에는 조국에 대한 깊은 자부심이 담겨 있었다. 이 함선은 광개토대왕의 이름을 계승하며 바다 위의 왕이 되었다. 2026년 대한민국은 이제 새로운 시대의 문을 열었다. 오토가라지 왈콤은 그 모든 순간을 영상으로 남기며 전 세계에 한국의 힘을 전한다. 그리고 이 이야기는 단지 시작일 뿐이다. 대한민국 해군의 미래는 이제 이 거대한 함선 위에서 펼쳐진다.